자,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가 어디예요? 여기는 우랑리 해수욕장 선녀바위예요. 뒤에 아이들이 벌써 신나게 바다에서 수영을 하고 있네요. 갈매기가 와 날아다니고 말이죠. 이래 이렇게 여름이면 바다를 가기를 좋아하지만 친구들, 이번에 여러분들이 어린이 은혜 캠프에 오기로 하셨잖아요. 와, 잘했어요. 어린이 은혜 캠프 이번 주제가 기도하는 다음 세대이잖아요. 재밌는 프로그램을 쫙 소개해 드릴까요? 먼저 여러분의 또래들이 행복하게 찬양하는 어캠 에스비 찬양단이 여러분을 만나서 재미있게 찬양을 인도해 줄 거예요. 자, 찬양 장면 잠깐 볼까요?
바로 지금 기도로 시작해요. 지금 기도로 시작해요. 바로 지금 기도로 시작해요. 바로 지금 기도로 시작해요.
네, 그런 다음 자, 목사님이 다섯 차례에 걸쳐서 여러분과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지를 자세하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게 될 거예요. 와, 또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만든 시간이 있어요. 어, 그게 뭘까요? 마약 중독, 모바일 중독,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이 분야에 뛰어난 김지연 약사님이 강사로 오십니다. 와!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수염 둘째 날 신나게 마음껏 재밌게 여러분의 시간을 가질 수 있고요. 낮잠은 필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첫째 날, 둘째 날 저녁에 함께 열심히 기도하면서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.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어린이들이 있나요? 이번 어린이 은혜 캠프에서 예수님 만나면 여러분이 너무 행복한 세계적인 인물이 될 거예요. 기쁨으로 어린이 은혜 캠프에 초대합니다.
초대합니다.